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사도행전 이십 장부터 다시 연결된 사도 바울의 삼 차 여행 이후로 예루살렘까지의 일정과 여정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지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고, 예루살렘에서 잡히게 되고, 가이사랴에서 이, 삼 년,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 예, 거하면서 거기 총독의 관저에 감옥에 갇혀 있다가 로마로 행하게 되는 것이 이제 앞으로 예견된 일정이겠죠. 자, 그런데 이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여러분이 어, 이십일 장 보시면서 사도 바울이 칠 일 동안 다른 서원했던 네 명과 함께 결례, 이건 예의에 어긋났다는 뜻이 아니라 그들이 지키는 이제 율법에 대한 얘기죠. 어, 서원한 것을 일주일 동안 지키, 아마 일주일 동안을 서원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원하는 일정과 날짜는 조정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상황에 따라서 어느 정도 얼마간의 서원의 기간을 정하는지는 그건 뭐 본인이 알아서 할 일이고 법에 나와 있는 대로 정하면 되니까. 근데 아마 이분들은 일주일 동안 그 날짜를 지켜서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다 지켰습니다 하는 것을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사장에게 가서 잘 지켰습니다라고 확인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때 어떻게 했느냐면 머리를 그동안에 깎지 않는다 그랬죠. 겐그라에서 바, 바울이 선교여행 마치고 머리를 깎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건 이제 서원한 걸 다 이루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때 바울이 제사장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보여준 건 아니었었어요. 근데 머리를 깎은 행위를 통해서 내가 이제 이 선교를 다 마쳤다, 이런 개념으로 이제 행위로 보여준 거거든요. 의미상으로. 근데 이제 율법으로 지킬 때에는 머리를 깎아서 그걸 태워서 올려드려야 돼요. 그러니까 제사장한테 가서 잘 지켰습니다, 완성됐습니다라고 확인하고 확인 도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바울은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유대의 교회의 지도자들이 제안을 한 거죠. 음, 지금 이 땅에 수만 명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있다. 잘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유대의 지도자들은, 유대 교회의 지도자들은 그 사람들을 좀 생각해서 당신이 지금 더군다나 서원을 하려고 한 네 명이 있으니 그 사람들의 비용까지 좀 제공을 하면서, 왜요? 마지막 때 서원이 완성되고 나면 제사를 드려야 돼요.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이 필요하니까 또 제물을 또 사는 비용이 있어요.
옛날 같으면 키워와야 되잖아요. 키워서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요새는 이제 바울 요때만 해도 이젠 키워가지고 데려온다는 개념이 이제는 이제 희박해지는 거예요. 거기 준비된 예물과 제물을 가지고 사서 거기서 잡으면 되는 거였었어요. 이렇게 바뀌어갔죠. 바울도 지금 뭐 선교여행 끝나고 데리고 왔으니까 자기도 제물을 바치려면 자기가 뭐 양을 키웠습니까? 뭘 키웠어요? 아니, 그 사가지고 이제 드려야 되는데 바로 그 서원한 네 사람, 그 사람도 마찬가지죠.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을 믿은 자들이고 또 교회와 유대 지역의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은 이들, 바로 이들, 그들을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그들 때문에 바울 당신이 요번에 요 기회가 왔으니까 율법을 좀 지켜 보여주시면 이 사람들이 혼란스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안 믿는 유대인들에게 잘 보이려고 뭔가 문제를 무마하려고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라고 그랬던 게 아니라 유대인이면서 예수를 믿은 사람들, 요 사람들을 위해서 헷갈리지 않게 혼란스럽지 않게 그 사람들을 위해서 좀 지켜달라는 거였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걸 받아들였고 또 그들을 위해서 지켰습니다. 자, 더 분명해진 게 뭐냐면 오늘 사건을 통해서 바울이 그 율법을 왜 지켰느냐가 더 분명해졌어요. 왜입니까? 이십칠 절에부터 보니까 이 심상치 않은 일이 발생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고 잘못 이해를 하면 바울이 유대인들을 조금 누그러뜨리거나 바울을 공격하는 자들을 좀 마음 가운데 위로를 주고 소위 말하면 변명거리를 만들어 주려고 여지를 만들려고 율법을 지켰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 좀 나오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시죠. 그렇게 율법을 지켰으면 율법을 지켰다라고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유대인들이요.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 있죠. 어, 그들에게도 인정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서원한 날짜가 다 찼어요. 이제는 그걸 제사장에 가서 확인받으면 되는데 서원한 날짜 다 지켰고 다 행했습니다. 그런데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요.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 여러분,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면 누굴까요? 일단 아시아라는 지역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아시아라는 에베소나 갈라디아 뭐 이 지역이 남아있 그 이미 다 사도 바울이 지나온 지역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 이, 삼 차 선교 여행을 다는 아니라도 분위기상 이렇게 살펴보신 바와 알고 있는 바로 짐작을 해보면 그때 복음을 전할 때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한 거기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 여러분 다 이해하실 거예요. 알고 계시죠? 정말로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죽음의 위협을 한두 번 받은 게 아니잖아요. 심지어는 바구니에다가 매달아가지고 성 밖으로 줄에 대더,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성 바깥으로 도망쳐 나올 때도 있었고요. 얼마나 두들겨 맞았는지 죽은 줄 알고 이 사람들이 버릴 정도로. 그리고 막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그걸 도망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발생이 됐고요. 그리고 테러의 위협도 여러 번 당했어요. 여러분, 이게 다 누구에 의해서 자행된 일이냐 하면 이방인이나 헬라인들이 그렇게 한 게 아니었었어요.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이었었어요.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이요. 바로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온 거예요. 왜 예루살렘에 왔습니까? 성전 온 거예요. 자기네도 성전 중심으로 성전에서 제사하려고 온 거예요. 왔는데 바울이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 때려 죽이고 싶고 잡아 죽이고 싶은 바울이 때마침 거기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소동을 해가지고선 그 이방 지역의 아시아 지역에서 사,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했던 얘기를 변질시키고 왜곡을 시켜가지고선 사람들한테 소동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다고요? 율법 지킬 필요 없다. 할례 받을 필요 없다. 저놈이 바로 성전을 모독한 놈이다. 하나님을 모독한 놈이다. 이렇게 일을 만들어낸 거예요. 어이, 순식간에 이게 폭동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율법을 지킨 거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사도 바울이 그 서원을 하고 결례인 율법을 지킨 것은 유대인들에게 잘 보이려고 지킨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결론적으로도 그렇고 결과적으로 그건 효과 없는 일이에요. 유대인들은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율법을 지켜 결례를 행하고 일주일간의 서원을 통하여 그걸 지켜낸 이유는 유대인들을 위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위함이었던 거예요. 그것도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믿었던 이들을 위하여 그들에게 지켜줬던 거죠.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을 단순히 이렇게 그냥 그 사람들을 위해서는 그 사람들 입장에 맞춰주고 저 사람들을 위해서는 저 사람들 입장에 맞춰주는, 요즘에 선교 전략적으로 그렇게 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단순하게 그렇게만 끝나면 이건 너무너무 아쉬운 거예요. 바울이 그럴 리가 없어요. 원칙은 그거예요. 동족을 얻기 위하여 내가 동족에게 갔고 이방인을 얻기 위하여 이방인에게 갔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율법을 지키는 이 문제에 있어서는요, 정확한 자기 믿음과 주관이 있었어요. 근데 자기 고집이 아니에요. 이건 어디로부터 왔느냐면 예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셨느냐면, 여러분 예수님도 율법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이 율법의 원칙을 이야기하셨죠? 예수님이 율법을 지키면서도 그 율법을 의미를 이야기하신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셨는지 기억나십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온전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 말씀을 원칙으로 삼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말씀 때문에 그걸 지킨 거예요. 이건 이때 와서 얘기를 드려야 돼요. <clears throat> 이십일 장의 오늘 본문 앞부분, 이 앞부분에서는 사도들 이 요청을 해서 율법을 지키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지만, 바울이 율법을 지켜줄 때에는요, 어떤 믿음과 어떤 근거가 있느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요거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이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는 이야기 뒤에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형제와 싸우지 말고 화해해라. 제물 드리러 가기 전에 먼저 화해하고 들어가라. 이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요. 이 계명 중 하나라도 우습게 여기는 놈 아니다. 이렇게 얘기 나와 있어요. 그 내용이 뒤로 쭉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율법을 지키는데 원칙으로 삼았던 거는 자기 주관이나 자기 철학이나 자기 경험이 아니라 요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그 율법을 지켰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뭘 하려고 지킨 거냐면 이 복음, 그것을 완성하려고 지킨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동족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지킨 거예요. 그래서 사랑으로 완성을 해내는 거예요. 그게 율법을 지킨 이유였어요. 그러면 여러분, 율법이 최종적입니까? 사랑이 최종적입니까? 사랑이 최종적인 거예요. 그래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해내는 거예요. 율법에 연연되어 있는 율법주의자들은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얘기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의 그 복음의 진리를 다 터득을 하고 있었기에 지킨 겁니다. 예수님처럼 율법을 폐하기 위함이 아니라 완성하기 위하여, 사랑으로 지켜내기 위하여 그것을 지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원칙이 분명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문제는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이건 더 이상 뭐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정확하게 근거를 가지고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확인이 되는 거예요. 지켰는데도 유대인들은 폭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지켰는데도 유대인들은 폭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유대인들을 위해서 지킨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에게 보이기 위해 지킨 게 아니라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지금 완전히 선을 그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바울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이건 딱 결론이 나버린 거예요. 정확하게 율법 지킨 이유는 이제 여기서 정리가 탁 돼버립니다. 유대의 폭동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폭동을 통해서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감정적인 누그러뜨림이나 그들을 잠재우기 위하여 지킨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습니까? 세상은 동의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온전하게 지켜내며 온전하게 감당을 하더라도요, 세상은 여전히 오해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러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이제 점검합니다. 바울은 세상과 타협한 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폭동은 일어날 거예요. 유대인들로서 사도 바울에 대한 그 감정이요, 분명히 나를 내가 이거 잠깐 지켰다고 나를 받아주거나 인정할 사람들은 아니라는 걸 이미 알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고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동족이면서 예수를 믿는 내 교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게 왜 사랑입니까? 폭동이 일어나가 자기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럴 때에는 지키지 않고 도망을 가야 되는 게 상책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켜주고 폭동에서 잡혀서 끌려 죽음을 당할지라도 첫째는 예수님께 영광이고, 둘째로는요, 성도들을 위한 사랑으로 죽음을 맞이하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주 완벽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더 이상 뭐 다른 얘기를 할 필요가 없죠. 자, 이 율법을 지킨 행위에 대해서는 이제 이 초반부에 이 유대인들의 폭동을 통해서 정리가 됐고요. 이제 바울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각이 있습니다. 뭐 우리를 바라보는 두 가지 시각도 마찬가지 있을 수 있고요. 교회와 성도들을 바라보는 시각, 특별히 바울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각은요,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저쪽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놈은 그 유대인들이죠. 정통 유대인들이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요. 골수분자들이죠. 그 유대인들은 이 사도 바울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율법을 폐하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이 사람들이 주장하고 폭동을 일으킨 요지가 그거 아닙니까? 사도 바울을 율법을 폐하는 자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요, 율법을 폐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처럼 뭐 하려고 했죠? 완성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뭘로 완성하는 겁니까? 복음으로 완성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당신 자체가 완성자이지만 바울은 예수이신 복음을 통하여 율법을 완성하려고 그렇게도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게 복음인 거예요. 그런데 이 폭도들과 유대인들은 사도 바울을 율법을 폐하는 자라고 받아들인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무리가 더 있죠. 한 무리지만 그 당시에 정치 권력이잖아요. 밑에 천부장 이야기, 백부장 이야기, 천부장 이야기 이제 이 성경에는 계속 나오는데 바로 여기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바라보고 있다가 지켜보고 있다가 이 폭동이 심각해지니까 바로 끄집어냅니다. 왜냐하면 천부장이 바울을 각별하게 생각을 해서 끄집어낸 게 아니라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지역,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동안에 이런 심각한 폭동에 의해서 살인사건이 나타났다. 그러면 자기 인사고과에도 상당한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되니까 잽싸게 쫓아가가지고 끌어낸 거예요. 그 당시에는요, 어, 로마의 천부장이나 로마의 군인들이 유대인들의 회당과 유대인들의 거리를 볼 수 있도록 망대가 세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그걸 보고 있다가 문제가 생기면 즉각 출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정치 권력들이 자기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세워놓은 망대인데 잘 보십시오. 그가 지키고 있다 보고 있다가 바울이 그런 문제를 당하니까 잽싸게 튀어내려가가지고 그를 끄집어냈어요. 여러분, 이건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건 하나님의 눈이에요. 이건 하나님의 살핌과 하나님의 보살핌이에요. 거기서 그 폭동들 속에서 천부장이 끌어냈지만 그 천부장의 눈을 이용을 해 하나님이 지금 바라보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끄집어낸 거예요. 근데 천부장은요, 바울을 어떻게 바라봤습니까? 유대인들은 율법을 폐하는 자로 바라봤지요. 바울은요, 뭐라고 나오냐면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에 보면 천부장의 이야기 뒤에 들어가 가지고서 삼십팔 절에 보면 천부장이 바울한테 대뜸 이렇게 물어요. 유대인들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유대인들이 왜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할까? 무슨 억하심정이 있고 어떤 감정적인 그 대립이 있길래 이 한 사람을 놓고 유대인들이 그냥 와 몰려가지고 다 죽이려고 하는 걸까? 얼마 전에 뭔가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무슨 사건이 있었느냐? 삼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요거 삼 년 전 얘기입니다. 삼 년 전에요. 글라우디오 황제 십삼 년대 삼 년 전에 폭동이 있었는데 이게 애굽 사람 하나가 사천 명이라는 무리를 데리고 떼를 지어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유대인들을 괴롭혔던 일이 있었어요. 폭동과 함께 유대인들이 피해를 봤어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이 지금 막 일어나가지고 이게 혈기가 그냥 등등해가지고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니까 이 천부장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그때 그 유대인들을 괴롭히면서 자객 사천을 데리고 돌아가면서 소동을 피웠던 그 우두머리가 아닌가 싶었던 거예요.
좀 안목이 없죠. 예. 판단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자기 출세에만 지금 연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안 되는데 자꾸 그렇게 얽어매서 보는 거예요, 자기가. 왜냐하면 그렇게 얽어매서 보면 가가지고 보고 난 다음에 만약에 그게 얽혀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자기는요, 그 사천 명의 무리를 데리고 이, 이, 이동했던 그 테러 집단의 우두머리를 잡은 거고, 그건 자기 인사고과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이 좋은 기회입니까? 그러니까 툭 던지는 거예요. 툭 던졌어요. 네가 그때 그 소요를 일으켰던 그 자객 사천 명 데리고 애굽에서 왔던 그 현상수배범 아니야? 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기도 안 찬 거죠. 딱 보는 거죠. 네가 나를 걸고, 어, 걸어 놓아서 너의 출세를 위해 나를 이렇게 판단하고 있구나. 바울이 지금요, 양쪽 사이에서 지금 이런 사이에 끼어 있는 거죠. 한쪽에서는 뭐를 폐하는 자라고 막 난리 납니까? 율법을 폐하는 자라고 막 난리가 났어요. 한쪽에서는요, 딱 아주 음흉한 눈빛으로, 예, 아주 사악한 눈빛으로 이 천부장이 바라보면서 너 어떻게 쓰든지 한번 걸어 넣어 볼까? 이렇게 보면서 너는 법을 폐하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 요 표현 자체가 이해가 좀 되시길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폐하는 자다라고 폭동을 일으킵니다. 한쪽에서 천부장은 이 얼마 전에 테러를 일으켰던 그 테러 집단의 우두머리로서 너는 공공의 적이다. 법을 폐하려고 했던 자다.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왜 이 폐하려고 한다라는 요 단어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느냐 하면, 바울은 다시 한번 요걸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예수님처럼 무언가를 폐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그 율법과 뭐 거추장스럽다라는 둥 아니라는 둥 해서 뭔가를 다 걷어치우고 폐하려고 온 게 아니라 바울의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완성하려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너는 율법을 폐하려고 온 자, 천부장은 너는 이 제국의 법을 폐하고 돌아다니는 자 아니냐, 이렇게 딱 질문을 해버리는 거예요. 바울이 알아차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뒤에 이야기가 이제 연결이 돼요. 뒤에. 그래서 조용히 시키고 난 다음에 이십이 장부터는 바울이 하려고 하는 얘기가 나오게 되죠. 변명했다라고 그러는데 저는 이 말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
바울은 변명한 게 아니에요. 아시죠? 완성하러 왔으니까 이제 선포하는 거지 변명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절대 뭐에 대해서 자기 입장을 변명하거나 변호하려고 했던 이가 아니라 선포했던 걸로 일관됐었어요. 이제 이십이 장의 내용은 아마 그런 측면에서 선포가 되겠죠. 여러분 보세요. 너는 율법을 폐하러 온 자다. 너는 공공의 법을 폐하는 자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모함 속에서 사도 바울 둘 모두가 다 어떤 존재라는 걸 알, 알겠죠? 자신의 의와 이익을 위해서라면요, 상대방의 불의함을 폭로해서 자기가 의롭다라는 걸 자꾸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이게 역사예요. 요게, 요게 제사장 나라와 제국과 왕국의 대립의 역사예요. 계속 이런 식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너 바울 불의한 자, 우리 유대인 의로운 자. 또 요 천부장은요, 너 불법을 행한 자, 나는 법을 지키는 자, 집행하는 자. 요렇게 계속 공격해 온단 말이에요. 이게 세상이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세상이 공격하는 방법입니다. 이때에도 보십시오. 이때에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의와 뜻을 드러내는데 집중을 했다는 거예요. 아랑곳하지 않고 이 어떤 오해와 이 어떤 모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자 집중했다는 거죠. 근데 일관적인 바울의 믿음과 그의 행동, 그의 믿음의 행위들이 어떤 원칙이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원칙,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율법이나 이 시대의 법을 거스리는 자, 어기는 자로 여기지 말아라. 나는 복음, 곧 예수 그리스도를 완성하기 위하여 내가 죽음을 당하더라도 그 복음을 완성함으로 나는 죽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울이 선교했던 전략이었고요. 이게 지금 폭도들 앞에서 당당하게 외치고 있는 소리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복음이 이루어진 거예요. 얼마 전에 로마를 지나온, 또 얼마 전에 고린도를 지나온 이 개념들을 쭉 정리를 하면서, 아, 로마를 지나온 건 아니죠. 로마서를 써서 보내고 고린도를 지나온 사도 바울의 선교 일정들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다면 사도 바울의 이 행동과 이 말들은 분명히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사도 바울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면은요, 하나님이 그냥 죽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일종 완성하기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는 이 안토니오 망대라고 그러는데 로마의 백성들을, 로마의 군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시하기 위해 세운 그 망대가 마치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기 위하여 살펴보는 망대처럼 작용이 된다는 사실. 또 율법을 폐하러 왔다고 그렇게 폭동을 일으킨 유대인들로부터 이방인의 세력을 통하여 구원해 내시는 하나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다 좀 짜 맞춰 보세요. 사명을 완성할 때까지 그의 목숨은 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숨을 주신 이유는요, 내 뜻을 이루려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이루기 위함이다라는 바울의 고백처럼 그는 그렇게 지켜냈고, 그는 그렇게 보호받았고, 또 그는 그렇게 초지일관되게 앞으로 전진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요, 여러분이 이 세상과 그 어떤 소리에 좌지우지 되실 필요가 없어요. 세상의 망대 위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계시고요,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는 예수님의 뜻처럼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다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폭동 속에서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정치의 권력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바울과 같은 여러분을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 찾으시는 교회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루 종일 좀 마음으로 고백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걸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나는 그 복음을 바울처럼 완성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이다. 결단하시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여러분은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의 삶에서 가정이든 사업이든 직장이든 어느 자리든 거기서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때까지 여러분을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 뜻을 이루기를 소망하면서 바울과 같이 그 삶의 적극적인 삶으로 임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